우와! 어떠셨어요, 여러분? 괜찮나요? 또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창 intro song을 보여드리기도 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유럽 투어 때 이렇게 special하게 준비한 무대인데 달님들도 보고 싶을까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괜찮았나요?
보고 싶었던 무대 맞아요, 이거? 맞아요. 오늘 또 달님들이 보고 싶은 무대로만 꽉꽉 채운 또 팬 콘서트니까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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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숨을 쉬고.
네. 하셨어요.
이게 다섯 곡이 섞여 있는 거거든요.
또 달님들이 또 저희가 무대하기 전 영상을 또 봐서 알겠지만 저희 사이에 오늘 숨어든 2학년이 있습니다.
어? 다 1학년이 아니란 말이야?
다들 어제
진짜 아니라고?
아니에요.
다들 OT 꿈을 꾸셨겠지만 또 어제랑 달라요. 복귀를 다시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까지 의심간 사람 있어요?
아니, 처음부터 했어요?
네?
뭔가 의심받을 짓을 벌써 했냐고요?
처음부터 했어요?
아니,
저요?
네.
저 그냥 바보라니까요.
바보 아니에요.
바보 아니에요?
바보 아니에요.
다행이네요.
아, 뭔가 서호 형이 뭔가 좀 이렇게 뭔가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뭘 해요?
괜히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뭐 하고 싶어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뭐야.
아,
그, <clears throat> 말잇기의 중요성인가? 그것도 하고, 아, 뭐야.
끝말잇기
띄어쓰기.
저희끼리 의심하는 거 그만하고 여기
뭐지?
네.
있는 달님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한번 맞추는 거예요. 준비됐죠?
좋아요.
수상한 짓 하는 멤버 있으면 여러분 알려줘야 돼요.
오늘도 특급 정보가 있대요. 2학년은 정말 착하고 천사래요. 아, 죄송해요.
아, 같은 얘기로 안 했잖아요.
진짜요? 아니, 어제는 잘생겼다고 해가지고, 저번에 잘생겼다고 해서 굉장히 티가 났던 것 같은데, 이번에 티가 잘 안 나네.
네.
아니 어제 진짜 어려운 힌트 줘놓고 오늘은 너무 쉬운 힌트를 줬는데?
잠깐만, 이 친구 봐봐. 갑자기 내 깜짝가지고 눈 주는데?
아,
네. 뭐야? 착하다고?
아, 이거 쓰레기 버려주려고요.
아, 이거 내 거야.
네.
근데 2학년이면 좋은 건가? 2학년 좋은 건가?
2학년이 더 감사하죠.
그래요? 왜요?
네? 제가 어디서 약간 들었는데 2학년이 결국 밥을 먹게 됐다고, 막 밥을 얻어먹게 됐다고 2학년이 좋은 것 같아요.
어. 2학년이 밥을 얻어먹는데요?
네.
후배한테?
그니까.
별론데?
그니까.
원래 1학년이 선배님 배고파요, 밥 사주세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2학년은 사겠죠.
아.
아.
<laughs> 그럴까요? 네.
모르겠네, 나는.
어쨌든 또 저희가 또 함께라면 불가능 없지 않습니까? 오늘 다 같이 2학년이 누군지 꼭 알아내보기로 해요.
네.
또 꿈꾼 거와 다르게 현실에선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요?
네, 오늘은 또 새로운 게임을 해볼 건데요.
맞아?
네, 오늘 뭐야, 벌써 떴네? 언제 떴어요?
맞아.
네, 맞아요, 이거예요.
방금 봤어요.
미션 임파서블.
빠밤.
네, 저희가 그 말을 했잖아요.
뭔가
불가능이란 없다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심플한 게임입니다.
네.
갑자기 이 지금 잔디랑 구별이 안 갈 수도 있겠지만 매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맞아요.
이런 우와!
짜잔. 네. 그런 게임은 아니고요. 이 단계별로 단체 포즈를 취하면 성공인 건데요. 30초라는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요?
네.
오, 역시 사회체육학과.
네. 무조건 다치면 안 돼요.
오, 오, 역시 자책과.
일단 손가락 하나로 푸시업 해봅시다, 여러분.
네?
스트레칭 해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손가락 하나로 하는 거예요.
저 이거 봤어요. 그 나루토에서 이렇게 하던데.
네. 네.
네.
다 같이 그거 할 거예요, 지금.
애니메이션 하던데.
와,
네.
네.
아, 그리고
다 죽었어요.
엄지손가락 하나로는
조건이 있대요. 또 동작을
네.
던지면 안 돼요.
만들고 3초를 유지해야 된대요.
네.
3초를 유지해야 된대요.
3초를 유지해야 되고 제한 시간은 30초.
와우.
대충 그냥 이야기할 때 밥 사주고 끝내죠.
그럴까요?
이건 2학년과 무관한 게임입니다.
아, 그래요?
네.
감히?
네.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는 배웠나요?
근데 이것도 또 저희가 연습하면 재미없어서 어떤 동작이 나올지 이것도 저희도 오늘 처음 봅니다.
예시로만 봤는데 예시로는 한 명이 세 명을 업고 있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까 리허설 때는 환웅이 형이 저희를 다
네, 환웅이가
두 명까지는 어렸던 걸로.
업어.
저 두 명 업을 수 있다고 신기했어.
네.
두 명 업었는데 마지막 건희에서 안타깝게 건희는 건희는 못 참지.
안 올라갔어요. 아, 맞아요. 건희까지는 무리였다.
네, 안 올라갔어요.
네.
네, 건희는 못 올라가요.
아.
자, 그럼 한번 바로 진행해 볼까요?
좋아요. 그럼 바로 동작 주세요.
엥? 너무 쉽다. 아, 지금 바로 하면 되는 건가 봐.
내가 맨 뒤로 가야겠다.
네 명만 하면 돼, 네 명만?
야, 환웅 빨리 앞에 있어.
나 맨 뒤야.
네 명 하면 돼, 네 명만?
나 맨 뒤야.
아니야!
내가 딱 봐도 맨 뒤야.
빨리 해.
왜 여기 위에서 빠질 거야?
한 명 빠져야 돼. 여기서 해도 돼, 여기서 해도 돼.
여기서 해야 돼.
그냥 뭐.
해야 돼, 30초, 30초.
자, 갑시다.
하고 있어야 돼. 아니야, 너 뭐야, 너 마피아야?
자,
아니, 2학년이야?
하나,
둘,
셋! 유지해야 된대.
됐어요?
야, 끝났어. 30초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이게 맞아?
뭐야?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아, 근데 난이도 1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다음 문제 주세요.
아, 왜?
아니야.
우와.
우리 뭘로 보고?
야, 밸런스 맞추자. 너 내려가봐.
야, 자꾸 나보고 내려가.
예뻐야 될 거 아니야, 모양이.
고개를 돌려.
아니야, 너 예!
고개를 돌려.
뭐야, 쉽네.
그니까.
우리 뭘로
오, 뭐야?
이거 했었잖아.
그래, 우리.
그래, 했었어. 일단
전화기가 올라가자고요?
해보자.
나머지 그럼 오늘 무대 못해요.
야야야.
가위바위보 해봐, 걸.
아, 뭐해?
아니, 누워, 누워, 누워.
다 뛰어야지.
다 올릴게. 하나, 둘. 야, 편안하게, 편안하게, 오케이. 다섯.
웃지마, 어떡해, 진짜.
나 이거 못해.
너네 물구나무 해봐.
나 물구나무 못해.
물구나무? 너 물구나무 해봐?
나 물구나무 못하는데?
자, 일단 할게.
야, 근데 바꿔자.
아, 물구나무를 하자.
나 물구나무 못해. 내가 잡아줄게.
가운데에서 이도형이 잡아줘.
아, 내가 잡아줄게, 그러면.
누가 잡겠다고?
너 맨 끝에서.
좋아, 내가 해볼게.
내가 설게, 내가 설게.
너 잡아?
얼굴 반대로 해도 돼요?
아니, 해도 해야 돼.
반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올라가지.
맞아, 맞아.
아따, 마.
그 눈치 더럽게 없네.
30 다시 돌려봐요.
이거 뭐 다 간다?
이쪽이 다리를 뭔가 더 많이 벌리는데?
야, 셔츠랑 놓고.
야, 이거 옷을 더 많이 넣어야겠다.
간다, 간다. 아, 됐어, 됐어, 됐어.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간다, 간다, 간다.
자, 하나, 둘.
너 눈치 있네.
너지, 2학년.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 맞다. 하이에 나이스 타이밍.
2학년. 헤이 2학년.
아니, 잠깐만. 나 빼고 다 2학년이지.
아, 시온아, 너가 다리를 더 벌려야 된다.
아, 그러네.
아이씨.
디테일이 있어, 디테일이 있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한다, 나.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나 먼저 할게, 나 먼저 할게. 하나, 둘, 셋. 이거 되게 귀여워.
다리를 좁아야 돼.
잘한다. 그러니까.
그만해!
아, 야, 이거 인원수.
이게 두 명이 더 필요한데요?
기다려봐.
올라올 사람, 올라올 사람, 올라올 사람, 올라올 사람, 두 명, 두 명, 두 명.
야, 어떻게?
어떻게, 중간에 한 명씩 생략하고 5명 버전으로 진행하래요.
어떻게?
어떻게?
아, 내가 진짜.
일단 이도가 일단 거기 있어봐. <laughs> 일단 너가 여기 있어봐.
야, 너 일로 와봐. 기다려봐. 내가 이 사이에 발을 넣어야 될 것 같아.
야, 이게 돼?
야, 서로 다리 벌려.
팔이 안 나.
야, 하나, 둘, 셋.
야, 지금 왔잖아.
됐어, 됐어. 동동댕.
아, 피곤해.
다 한 거지?
아, 다 한다네.
야, 미쳤다, 우리.
그게 아니라 무슨 춤추는 거로 땀이 나.
도전! 성공!
우와,
힘내!
야, 이거
쉬워? 나 춤보다 힘든데?
근데 이거 성공하면 뭐가 좋은 거였지?
박수!
성공하면 우리 단합력이 올라가.
아, 근데 우리
우와,
맞네, 맞네. 단합력이 올라가네.
맞아.
그래, 저희 단합력을 올리기 위한 시간이야.
완전 성공했어, 우리.
어때? 재밌었어? 너 물구나무 잘 선다, 얘.
그치?
그니까.
너 생각도 잘하네?
아니,
근황도 해볼까? 넌 절대 못하지.
야, 너 다리 내가 자꾸 올려준 거 기억 안 나? <laughs> 다리가 안 차, 애가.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그치?
맞아.
너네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지?
아니, 이 정도는 뭐 누구나 하지.
근데 뭐 굳이 안 해도 되긴 해, 사실. 이런,
맞아. 살면서 이런 걸 해볼 기회가 있을까? 내가 난 대학에 와서 처음이야.
내가 정말 장담하는데 오늘 이제 집에 가서 침대 위에서 아, 물구나무 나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 분명 있다. <laughs> 분명 있어.
다치면 사진 찍어서 올려줘.
그거, 에? 걱정하게?
그럼, 그럼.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 문, 유리, 가벽 안 돼.
벽, 알겠지, 벽.
가벽 안 돼. 그냥
사람한테 들어달라고 해. 그게 제일 편해.
가벽 안 돼.
들어달라고요?
가벽 안 돼. 엄마한테 혼난다.
좋아요.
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그 매달리는 건데. 사람이 그 정도로 크다고요?
어떻게 우리 뭔가 단합력이 되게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되게, 뭐 저희는 아니지만 되게 뭔가 5년 동안 합을 맞춘 사람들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이렇게 또 단합력이 한층 더 뭔가 level up 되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네, 그 전에 우리가 아까 나눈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까 합니다.
아, 아까 무슨 얘기 했죠, 저희가?
2학년 생활은 어떨까?
아,
2학년?
에?
1학년 대학 생활은 어떨까?
그러니까 또 대학생은 뭐 해야 될까?
2학년이지.
뭐, 또 그런 궁금해가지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많이 하고, 또 혹시 그러면 투는 어스데이 로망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 무슨 로망이에요?
CC?
그러니까 C랑 C를 받는다는 거죠? 그 학점으로.
아, 제가 받은 걸 또 받고 싶으세요?
네.
네, CC.
올 학점 C?
All C.
짜릿하다.
그러니까
All F보단 낫겠지, 뭐.
에이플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C를 뿌리면은 잘하는 거.
자, 최악이야, 그러면?
좋아요.
어쨌든 좀 두근두근 떨리는 그런 어스대 입학에 관련해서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지 신입생들의 이야기를 듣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영상 보고 올게요.
좋습니다.
안녕.